자, 넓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제 매개 변수에 대해서 넓이를 구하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습니다. 자, x가 a에서 b까지, 자, a에서 b까지 움직일 때 뭐가 됩니까? X는 얼마입니까? X는 ft, x는 ft죠. Y는 뭐가 됩니까? Gt라고 합시다. GT일 때, 자, 넓이 구하는 공식은 앞에서 배웠죠. 자, 넓이 구하는 공식은 A는 A에서 B까지 Y의 dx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뭐가 됩니까? Y는 뭐가 됩니까? Y는 주어진 거 GT죠. Y는 GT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dx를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x가 AB 상으로 움직일 때, x가 AB 상으로 움직일 때, 아, 위에 하나 잘못된 게 있다. 그죠? 잠시만 보겠습니다. 이게 x가 아니라 여기 t가 되겠습니다. T가 A에서 B까지 움직일 때 x가 ft, y는 gt가 매개변수 방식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면적은 뭐가 됩니까? A에서 B까지 y의 dx죠. 이거를 이제 t에 의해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값을 자, 계산합니다. 계산하면 x가 a에서 b일 때, x가 a에서 b일 때, 자, t가 a에서 b일 때, 그러면 ft하고, 그죠? 여기 해당되는 게 이제 뭐가 됩니까? F의 t, g의 t가 생길죠. 그러면 A에 해당되는 게 뭐가 됩니까? A에서 B까지 움직일 때 이제 그 매개변수 표시하면 여기 얼마입니까? F의 A, G의 B가 되겠죠. 여기서부터 뭐가 됩니까? B일 때 이제 B일 때 뭐가 됩니까? F의 B, G의 B 이렇게 움직이죠. 움직이면은 자, 요 값을 그죠? 우리가 알파라고 하고 요거를 뭡니까? 베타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A, B에 대해서 매개변수 표시하면 이제 시작점이 알파가 되겠죠. 끝점이 베타가 되겠죠. 그 다음에 y는 gt가 되고, 그럼 x는 뭐가 됩니까? X는 ft가 되겠죠. 자, 그러면 dx를 구해야 되니까 dx는 뭐가 됩니까? f-t에 대해서 dt가 되겠죠. 이러시면 이제 다 바뀌겠죠. 그래서 x 대신에 f-t의 dt를 여기 되겠습니다. 여기 바로 이제 뭐가 됩니까? 매개 변수 매개변수 방정식의 뭡니까? 면적 또는 뭡니까? 면적의 뭡니까? 정적분 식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반드시 매개 변수로 표시하면은 이 xy에 대한 뭡니까? 면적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것을 꼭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거기에 대한 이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물결선 사이클로이드 x가 r 세타 마이너스 사인 세타, y가 r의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죠? 아래 한 아치 아래 뭡니까? 한 바퀴죠. 한 바퀴. 자, 반지름이 r입니다. 그러면 한 바퀴는 뭡니까? 원주 한 바퀴 2파이 r이죠. 그래서 요거는 0에서부터 시작하고 요 길이가 2파이 r입니다. 그래서 요까지가 한 바퀴죠. 우리가 동영상에서 봤죠? 한 바퀴 굴러가면 여기까지 올 거 아닙니까? 그럼 요거에 대한 면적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게 사실은 뭐 각도가 0, 여기에서 0도죠. 0도에서 어디까지 변합니까? 여기 360도죠. 자, 그럼 0에 해당될 때 이 사이클로이드에 대한 출발점 뭐가 됩니까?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끝점은 뭐가 됩니까? 2파이 R이 되겠죠. 올리면 이렇게. 그러면 자, 뭐가 바뀝니까? 주어진 면적은 0에서 2파이 R까지 y의 dx, 그죠? y의 dx고, 그 다음에 0에서 2파이는 그대로죠. 자, y에 해당되는 게 얼마입니까? Y가 r의 1- 코사인 세타죠. r의 1- 코사인 세타고, 그 다음에 요 x를 미분하면 얼마입니까? 세타에 대해서 r 곱하기 r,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r에다가 1 빼기 코사인 세타 d 세타. 여기 바로 뭡니까? d의 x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여기 바로 뭐가 됩니까? Y 값이고, 여기 바로 이제 0에서부터 2파이에 대한 여기 뭡니까? 각도죠. 세타가, 그죠? 0에서 2파이까지 움직일 때 각도는 뭐가 되냐면 0에서 2파이까지 돌아가. 여기 한 바퀴죠. 한 바퀴. 2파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에서 2파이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가 됩니까? 요 x의 변화량이죠. 요 각도는 x니까 여기 바로 x의 변화량 아닙니까? X가 얼마입니까?
X가 0에서 2파이 R까지죠. 여기 X 아닙니까? X가 0에서 2 파이 R까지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요 X가 우리가 사이클로이드를 바꾸면 T가 뭡니까? T는 0에서 360도죠. 여기 이제 T에 대한 매개 변수가 0에서 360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0에서 2파이까지 한 바퀴죠. 이런 식이 나옵니다. 자, 이제 미분만 남아있죠. 아, 적분만 남아있죠. 자, 적분합니다. R제곱을 뽑아내고 0에서 2파이까지의 1- 코사인 세타의 제곱이 되고, 이 값을 계산은 요거 여러분들 그 제곱 계산하는 거 있죠. 1-2 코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각각 계산하면 이제 뭐 어려운 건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요 제곱일 때는 뭐가 됩니까? 제곱 기억나면 뭐가 있죠? 반각 공식, 그죠? 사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R의 제곱은 0에서 2파이까지 1-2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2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 뭡니까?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죠. 자, 적분합니다. 자, 세타에 대해서 자, R이 제곱이죠. 그러면 앞에 2분의 1이 있고 2분의 1이 두 개가 있으니까 얼마입니까? 2분의 3이죠. 그래서 적분하면 2분의 3 세타가 되고, 그 다음에 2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됩니까? 2 코사인 세타는 적분이니까 2 사인 세타가 되겠죠. 2 사인 세타 더하기 여기 넘어가니까 2분의 1의 코사인 세타니까 2분의 1에 뭐가 됩니까? 코사인 세타의 적분은 얼마입니까? 자, 이거 적분하면 밑에 본래는 미분하면 2가 나오죠. 그럼 적분이니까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사인이니까 사인 2세타 더하기 C가 나오겠죠. 그래서 4분의 1에 사인 2세타 C가 나옵니다. 그래서 4분의 1에 사인 2세타 나오죠. 그 다음 0에서 2파이까지 대입하면 R의 제곱에다가 이러한 식이 나오고 계산하면 3파이 R의 제곱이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요게까지는 그죠? 우리가 수식이 잘 보이죠? 그래서 PPT를 할 필요가 없지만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서 PPT를 한번 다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PT가 자, 이렇게 뭐 똑같은 내용을 한 번 더 이렇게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개 곡선을 우리가 이야기했죠. 매개 곡선은 일반적으로 y는 fx 곡선은 이러한 곡선을 표시할 수 있기 때문에 t를 정의역이라는 뭐가 됩니까? xy에 대한 점들의 자치가 이러한 곡선을 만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고, 그 다음에 표시는 y는 ft, y는 gt. 여기에 대해서 t는 뭐가 됩니까? T는 a에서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래서 t를 매개변수라고 이 xy를 매개변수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t 값에 대해서 그죠? 이 xy들의 점들이 있죠. 그 점들의 자체가 바로 매개변수 곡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매개변수 방식으로 표현되는 곡선은 무엇인가 그랬죠. 요거는 우리 그죠? 양변 제곱하면 되었었죠. 그래서 자, 제곱하니까 모든 0에서 2파이에 대해서 그죠? 규칙이 xy를 제곱하니까 이렇게 1이 되는 경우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더란 점별의 자치를 그려보니까 단위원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앞에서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점과 종점이라는 게 있죠. 그러면 이제 요 시점이 뭐가 됩니까? 여기 시점이 이제 A가 시작이고 B가 종이니까 여기 대응되는 뭐가 됩니까? F의 A, GA가 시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B에 해당되는 게 뭐가 됩니까? F의 B, 여기 바로 종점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프가 여기서 시작해서 연속적으로 막 움직여서 요점에 도착하는 점들이 바로 매개변수 방정식의 그래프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x가 sin t가 되고 y가 이것일 때 곡선을 그려라 그랬죠. 자, 그러면 자, x가 여기에 대입하면 y는 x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포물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이제 점에 대해서 이제 그죠? 종점과 시점을 계산해 보면은 x가 뭡니까? X가 마이너스 1에서 뭐가 됩니까? 1까지 움직인다면, 자, 이 그래프의 시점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여기 바로 시점이 되겠고, 여기 바로 종점이 되겠습니다. 반대로 뭐가 됩니까? 1에서 마이너스까지 여기 바로 시점이 되고 여기 바로 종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향에 따라서 시점과 종점이 바뀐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사이클로이드는 우리가 이야기했죠. 이 사이클로이드를 표시하는 식은 자, 잘 설명했죠. 자, x가 요 x는 뭐가 됩니까? 요거 빼기 요거라 그랬죠. 이거는 r의 사인 세타, 이거는 r의 사인 세타, 그죠? 요거는 r의 뭐가 됩니까? 코사인 세타죠. 그래서 이제 y는 뭐가 됩니까? 요 r 빼기 요거 해주면 y가 되는 거죠. 여기 y가 되고 여기 뭐가 됩니까? R이죠. R 빼기 r 코사인 세타면 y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프가 어디 갔노? 여기 있네, 그죠? X는 r 세타 빼기 r 사인 세타고 y는 r 빼기 r 코사인 세타 해주면은 여기 바로 뭡니까? 사이클로이드의 매개변수 방식이다 라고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접선은 자, dy에 대한 dx는 자, 요거로부터 뭐가 됩니까? 요걸 요렇게 이해하라 그랬죠. Y가 있고 종속변수, 밑에가 종속변수입니다. 있으면은 요 사이에 t라는 매개변수가 들어왔죠. 그럼 이제 여기에 대한 dy에 대해서 dt는 자, 중간에 거쳐서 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은 dy에 우리 경우의 살 때 곱하기 아닙니까? 그죠? 이래 가는 경우하고 dt는 자, 이거와 같은 경우죠. 그래서 dy는 뭐가 됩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뭐가 됩니까? Dy의 dx는 dy의 dt 곱하기 dt의 dx가 되고 여기 이제 밑으로 가면 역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식이 얻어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약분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요거 약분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요래 가는 경우는 여기로 가는 경우, 요로 가는 경우니까 요거는 요거 요 곱하기 같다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약분해버리면 뒤에 제곱할 때 잘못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두 번 미분한다는 여기 두 번 미분이죠. 이 두 번 미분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해놨는 얘기죠. 이렇게 표시해 주죠. 그럼 요 값에 대해서 이제 뭐가 됩니까? X를 미분, 한 번 더 미분하는 거니까 자, 매개 변수가 들어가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된다는 걸 앞에서 설명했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 그래서 요거는 그러니까 저기 이 말입니다. D의 제곱 Y에 이렇게 하기 쉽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미분이 그게 아니다는 얘기죠. 약분이 아니다는 얘기죠. D의 제곱이 Y에다가 DT의 제곱에다가 DT의 제곱은 이렇게 하고 싶다 아닙니까? 그죠? 여기 t가 여기 있으니 이렇게 하고 싶죠? 이거는 잘못된 방식이죠. 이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결국 이 일이 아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 미분할 때는 이렇게 꼭 따라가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 미분할 때도 마찬가지죠. 세 번 미분할 때도 똑같이 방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예제 4번은 뭡니까? 뭐, 그죠? 접선이니까, 자, dy dx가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미분하면 이렇게 주어지죠. 그 다음에 3분의 파일 때에 xy가 이렇게 주어지죠. 이렇게 주어지고 y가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공식 알고 있죠? 3분의 파일 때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루트 3이죠. 그래서 y 빼기 y1은 공식 이거 있죠? y 빼기 y1은 미분 있죠? Dy에 dx에다가 x 빼기 x1. 여기 바로 접선의 방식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계산하면은 쭉쭉 돼 있는데, 요거 됐죠? Y 빼기 y1이 2분의 파이고, 여기 기울기고, x 빼기 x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표시하면 요 접선의 뭡니까? 식이 바로 이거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수평일 때하고 수직일 때, 그죠? 수평일 때는 이거, 수직일 때는 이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넓이는 이야기했죠. 넓이는 이제 한 번 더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넓이는 여기 x가 그죠? a에서 뭐가 됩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이제 뭐가 됩니까? T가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 T가 F의 A, G 얼마, B에서 뭐 여기도 뭐가 됩니까? F의 B, 여기 있네. 요 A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뭐가 됩니까? 시점이 되겠고, 요 그래프가 종점이 되겠죠. T값이 아니네, 그죠? T값이 아니고, 일단 그래프입니다. 그죠? 여기 하지 말고, 그래프입니다. 그래프의 시점이 이렇고 종점이 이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x가 미분하면은 f-t의 dt니까 이렇게 되고, y는 그대로 이렇게 표시돼서, 요거는 일반, 뭡니까? y는 fx에 대한 면적식이고, 요거는 뭡니까? 매개변수 방식의 미분식입니다. 그죠? 매개변수 식의 뭡니까? 정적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얼마입니까? 요 그래프 여기 이제 시점이 되는 거죠. 여기 바로 0에서 2분의 파이. 요건 x가 되는 거죠. x가 뭐가 됩니까? 0에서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럼 그래프는 뭐가 됩니까? 그래프는 여기서 세타 값이 그죠? 매개변수가 세타가 되는 경우죠. 여기서는. 그래서 매개변수 세타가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죠. 그래서 0에서 2파이, 그죠? 0에서 2파이 되고, 원래 x는 0에서 2파이 r 아닙니까? x가 요거 아닙니까? 그럼 이렇게 한 바퀴 돌 때 세타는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 세타는 0도에서 360도까지 도는 거 아닙니까? 그죠? 여기 바로 이제 매개 변수에 대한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0에서 2파이 되고 이렇게 표시되겠죠. 요거는 y가 되고 이거는 x를 미분해 dx에 대한 값입니다. 그래서 앞에 계산했듯이 그죠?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3파이 r 제곱이다. 그래서 요거의 면적은 3파이 r 제곱이다. 면적은 3파이 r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3주차 3교시 때에 호의 길이 있죠. 호의 길이. 그런 이제 그 매개변수 수식을 할 때는 그 그림 있죠. 그림의 그 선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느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3교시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